네, 안녕하세요. 모카 김한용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나올 게 나왔습니다. 기아차의 야심작 신형 카니발 KA4의 디자인이 드디어 공개됐습니다. 와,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기아 하면 카니발이 먼저 떠올릴 정도로 정말 카니발은 기아차의 인기 모델이죠. 심지어는 지금 카니발 신형이 나오는데 나오기 직전에 막 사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제가 조금만 기다리라 그랬죠? 이거 보시니까 아, 내가 실수했나? <laughs> 이런 생각 드시잖아요. 그죠? 이렇게 나올 줄 알았으면 우리 소렌토 사지 말고 좀 기다릴 걸 그랬나 싶은 생각이 있어요. 댓글 중에 보면 산타페 페이스리프트 보고서 아, 내 눈 그랬는데 이제 좀 편안해졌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힐링이 되는 디자인 맞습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디자인하지? 꽤 새로운 느낌이 있고 아주 공격적인 디자인이거든요. 그러면서도 세련된 느낌도 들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편안하게 느껴져요. 이 차는 왜 이렇게 안정적이면서도 세련되게 느껴지게 되는지 오늘은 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사진 보니까요, 메타 정보를 보면요, 아니 형 메타 정보는 도대체 왜 봐? 이러실 텐데 저 이런 거 보는 거 좋아합니다. 이분들 카메라 뭐 썼나? 이런 거 봐야 되고요. 전에 보면 삼성전자 카메라 광고를 캐논으로 찍은 적이 있었어. 삼성이 카메라 만들던 시절에 소니 광고를 캐논으로 찍기도 했었고요. 뭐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 살펴보는데요. 얘는 보니까 Phase 1을 썼네요. 중형 포맷 디지털 카메라고요. 그리고 중형 카메라 이렇게 얘기하면 645라고 하는 거 있었어요. 약간 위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면서 찍는 거, 예식장 같은 데서 이렇게 뒤집어 쓰시고서 하는 거 있잖아요. 645 포맷의 카메라의 뒤에 붙이는 디지털 백이 Phase 1이에요. 카메라 빼고 이 뒤에 부분만, 이게 한 7, 8천만 원 정도 합니다. 정말 돈 많이 썼구나 싶으실 수 있잖아요. 메타데이터를 보면 여기 장소도 나와. 여기 싱가포르이고 여기는 유럽이래요. 오. 그러면 야, 이 차를 벌써 싱가포르에도 보내고 유럽에도 보냈나 싶으실 텐데 사실 그거 아니고요. 다음 사진 보면 여기 누키컷이라고 하는 게 있잖아요. 그 배경 없는 사진. 여기 쓰이는 거는 니콘 D850입니다. 이것도 뭐 좋은 카메라예요. 500만원 하죠. 근데 갑자기 이게 막 되게 저렴하게 느껴져. <laughs> 아니 이 시국에 왜 니콘을 쓰고 난리야.
이 시국에 니콘.
갤럭시 폰카로 이렇게 찍으셔야지. 실은 이게 배경을 찍은 게 Phase 1이었고요. 여기다가 뽀샵으로 이렇게 얹은 거예요. 요즘은 뭐 현대기아차가 이런 식으로 많이 내놓습니다. 자세히 보면 차체에 반사된 게 좀 어색해요. 이런 거 감안하면 아, 사진에다 돈을 너무 안 썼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거 조금 돈 더 쓰고 영상에도 돈도 좀 쓰고 그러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번 카니발의 특징은요, SUV의 MPV화입니다. MPV의 SUV화라고 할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기존의 MPV를 개선한 게 아니라 SUV가 길어진 것 같이 디자인됐어요. Wide and low, 이거를 이 차에도 좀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의 특징은 굉장한 스포티함이죠. 전면부는 소렌토하고도 비슷하고 셀토스하고도 좀 비슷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패밀리 룩을 갖추고 있는데 패밀리를 보다 보니까 어지간한 변화가 있어도 거부감 없이 수용되는 게 아주 묘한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내 눈이 이렇게 간사한가? 이런 느낌이죠. 소렌토보다 먼저 이 차가 나왔다면 아마 이 그릴이 너무 과격해서 X자 X자 이거 뭐냐 이러면서 되게 불만을 가졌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셀토스보다 먼저 나왔다면 이 위쪽에 이 크롬이 중간에 끊어지는 게 아, 저거 너무 불편하게 느껴지네 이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형태가 이미 눈에 익은 상태에서 이 차가 나오니까 다 적응이 됩니다. 그리고 스타일리시한 SUV에서 디자인 요소들을 가져왔더니 이 차도 마치 잘 달릴 것 같은 기대감을 품게 하기도 하죠. 반면에 좀 작아 보이기도 합니다. MPV면서 MPV의 거대함을 나타내지 않고 왜 이렇게 낮아 보이고 작아 보이게 디자인을 했을까요? 원래 미니밴의 본고장 하면 미국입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미니밴이 더 이상 인기가 없어요. 계속 이렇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저씨 같은 느낌이다, 이런 느낌이 들어서 싫어진 거겠죠. 유럽에서도 미니밴은 더 이상 팔리지 않는 편입니다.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미니밴 시장이 세계적으로 죽어가고 있다고 생각했어요. 거의 포기한 상태였죠. 근데 갑자기 몇 년 전부터 분위기가 반전됐습니다. 유럽에서 시트로엥 C4 피카소라든지 르노 시닉이라든지 이런 작은 7인승 MPV 자동차가 큰 인기를 끌게 됐어요. 미니밴이라고는 하는데 뭐 승차감이나 아니면 뭐 다이나믹함을 희생하지 않는 차, 버스 같지 않고 가족들이 즐겁게 탈 수 있는 차, 재밌게 출퇴근도 할 수 있는 차로 이런 차들이 계속 나오는 겁니다. 세련되고 젊은 느낌이 드는 차, 이런 차라면 인기를 끌 수 있구나 라는 걸 이제 알게 된 거죠. 게다가 팰리세이드라든지 텔루라이드라든지 이런 차들의 인기를 끄는 걸 보면 다이나믹한 디자인에다가 7명씩 탈 수 있는 긴 차, 사실상 MPV에 가까운데 SUV의 느낌을 주면 아, 그것도 또 인기를 끌 수 있구나, 이런 걸 알게 된 거죠. 중국 시장에서도 MPV의 인기가 막 솟구치고 있습니다. 상하이 우링의 홍광 같은 차도 작은 SUV로 7인승을 만들었어요. 소형 미니밴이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다 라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로 느껴졌겠죠. 그렇다고 해서 요즘 유행에 맞춘다고 크기를 막 줄여서는 안 됩니다. 완전히 밴형으로 생긴 MPV 시장이 없어진 건 아니거든요. 유럽에 보면 폭스바겐 멀티밴이라든지 메르세데스 벤츠 V클래스라든지 이런 차는 fleet 용도긴 하지만 여전히 인기를 끌고 있으니까요. 근데 적어도 미국 시장에서는 이 미니밴이 서서히 기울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고, 자가용이라는 더 대중적인 타겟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스포티한 디자인이 필요했어요. 그러니까 이런 디자인이 나오게 된 거죠. 중국의 추세도 이런 식입니다. 요즘 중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브랜드 뭔지 혹시 아세요? 뷰익입니다. <laughs> 정말 폐기된 브랜드. GM의 누구도 이 브랜드가 살아나지 못할 거라고 생각하고 그냥 거의 버리다시피 한 브랜드인데 중국에서 갑자기 대박이 나죠. 야, 이게 그렇게 전통 깊은 브랜드라며? 하면서 초럭셔리 브랜드로 착각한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뷰익 중국에서는 엄청나게 떴고, 그래서 거꾸로 미국에서도 뷰익이 갑자기 살아나는 그런 브랜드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뷰익 같은 경우에 중국에서 프리미엄 브랜드로 돼 있는데 이 뷰익의 GL8, GL6 이런 차도 엄청나게 인기입니다. 카니발 같이 큰 차인데 크면서 거기에 럭셔리함을 더했던 그런 자동차죠. 지금 디자인 보시면요, 디자인이 어이 멋있어요. 아니, 이렇게 멋있는 디자인을 카니발로 뚫고 들어갈 수 있을까? 살짝 걱정도 되는데, 여튼 우리나라 차가 품질이나 기능 면에서 뷰익보다 못할 것 같진 않으니까요. 기대해 볼 만합니다. 네, 너무 시장 얘기만 했죠? 이 차 디자인에 대해서 살짝 한번 살펴보면요, 테일 램프 디자인이 지금 하나로 쭉 연결돼서 아주 세련되게 변경됐죠. 그리고 전체적으로 느낌이 MPV가 아니라 허리가 긴 SUV다 이런 느낌으로 바뀌었어요. 아까 지금보다 작은 MPV가 유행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그런 차도 나옵니다. 지금 이 스파이 샷을 보면 옆에 소넷 있고요, 그 옆에 신형 카니발이 있고요, 요 사이에 한 대가 더 있잖아요. 요 차가 중간급의 MPV인데 중간급 미니밴을 하나 더 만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하게 큰 차로 만들 수 있었겠죠. 휠베이스를 전보다 3cm 정도 더 늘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면부 먼저 보면요, 사실상 범퍼가 없는 평평한 디자인이에요. 그런데 강력한 그릴 디자인으로 이전보다 더 입체적인 것처럼 착각하게 만드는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타이거 노즈 어디 갔어요? 이러시는 분들 계신데 이거 자세히 보면 타이거 페이스입니다. 타이거 페이스는 도대체 뭐냐? 그릴 안에 있는 이 부분만 톡 튀어나오게 하는 그게 아니라 이 전체적으로 튀어나오게 한다는 거죠. 이만하게 이렇게 위아래로 만드는 거죠. 헤드램프 디자인이 아주 희한합니다. 보통 헤드램프는 앞에 커버가 있잖아요. 이 커버 안에 램프가 있는 거잖아. 근데 이 차는 이 커버가 아예 없습니다. 램프 하나, 램프 둘 이런 식으로 빠져 있어요. DRL도 또 분리되어 있고, 그리고 깜빡이도 또 DRL 아래쪽에 또 분리되어 있습니다. 아주 참신한 디자인이에요. 원래는 램프가 상향등, 하향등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분리되어 있으면 안 되죠. 근데 DRL이 이걸 묶어서 하나의 덩어리로 보이게 했기 때문에 아마 이걸로 법규를 피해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DRL 없이 이게 두 개가 딱 분리되어 있으면 법규에 걸릴 것 같습니다. 근데 세차할 때 이거 어떻게 할까 싶어요. 여기 중간에 막 벌레 같은 거 막 붙고 그러지 않겠나? 지금 혹시 자동차 세차용품 만드시는 분들 계신다면 카니발 전용소를 이제 여기서 만들어서 팔면 아마 잘 팔리실 것 같아요. 이 차가 처음은 아니고요. 옛날에 쉐보레 아베오가 있었는데 이렇게 커버 없이 램프가 동그랗게 튀어나오는 그런 디자인이었어요. 근데 그때는 그냥 동그라미 두 개가 나란히 있었는데 그때보다 지금이 훨씬 더 의미 있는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바깥쪽은 하향등 헤드램프, 안쪽이 상향등일 것 같아요. 그리고 DRL은 지금 살짝 heartbeat라고 해서 이렇게 올라갔고 그 아래로 살짝 깜빡이가 보이죠. 이렇게 화려하고 이렇게 과감한 디자인이라면 이 부분이 엄청 눈에 띄게 될 건데요. 근데 이 사진에서는요, 이 부분 완성도가 그렇게까지 완벽하게 보이지 않거든요. 실제 차를 보면 어떤 느낌일까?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안개등은 지금 아래쪽에 낮게 깔려 있어요. 아주 얇죠? 기존까지 안개등은 아이스 큐브다 뭐다 하면서 꽤 큰 영역을 차지하고 있었는데 이제 LED 시대로 넘어가게 되면서 이렇게 램프를 줄이는 게 신형으로 보이게 되는 느낌을 자아냅니다. 그리고 에어 댐도 지금 과감하게 뚫었어요. 그래서 스포티함을 더하고요. Aerodynamic parts 이 부분만 보면 MPV가 아니라 무슨 퍼포먼스 카처럼 디자인이 된 거죠. 그리고 A pillar 이 부분이 지금 굉장히 뒤로 많이 이동했습니다. 이전엔 보닛이 굉장히 짧은 차였고 A 필러가 굉장히 누운 차였어요. 원래 카니발은 그랬죠. 근데 A 필러의 시작점을 또 이렇게 밀어넣고 유리를 조금 더 세우면서 보닛을 더 길게 뽑았습니다. 클래식한 디자인, 약간 보닛이 커서 더 다이내믹하게 느껴지게 하는 그런 디자인을 한 거죠. 그리고 휠베이스는 전체 공간을 더 넓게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3cm나 늘었다고 하는데 overhang이 짧아지니까 디자인에서도 더 다이나믹하고 차체도 더 길어지게 보이게 만들었습니다. 실제 공간이 늘어난 건 당연하고요. 원래 카니발 4열은 이게 쓰라는 공간인가 싶을 정도로 좁았는데 아마도 휠베이스가 늘어나면서 4열이 조금 더 여유 있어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측면의 캐릭터 라인은요, 굉장히 날카로운 캐릭터 라인을 갖고 있는데 앞쪽 램프, 뒤쪽 램프를 연결하는 식으로 캐릭터 라인을 그어놨습니다. 사실 이 캐릭터 라인 중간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뒤쪽으로는 문을 여닫는 홈으로 그대로 이어집니다. 이 슬라이딩 도어는 사실 홈이 꼭 필요하긴 합니다. 그런데 뭐 혼다 오디세이나 도요타 시에나 같은 걸 보면 홈이 안 보이거든요. 유리창이 있으면 아래쪽으로 유리창하고 라인을 맞춰서 이 선이 없는 것처럼 보이게 했어요. 거부감이 굉장히 심하게 생기는 그런 홈인데 왜 기아차는 이걸 계속 붙들고 가는지를 이해를 못하겠어요. 필러 부분 디자인은 잘 됐습니다. A 필러, B 필러, D 필러는 하이 글로시 검정으로 처리해서 유리창을 썬팅하게 되면 아마 이 기둥하고 유리창하고 색깔이 같기 때문에 천장이 기둥 없이 유리로만 떠받들어진 것처럼 보이게 했습니다. 이걸 디자인 하시는 분들은 floating roof island design이라고도 많이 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거죠. 근데 C 필러는 지금 완전히 다른 디자인을 했습니다. 세로로 뻗은 라인을 크롬으로 더하면서 오히려 더 강조했어요. 요즘 기아차 프로시드 그리고 소렌토처럼 shark's fin 디자인을 넣긴 했는데 차가 너무 길어 보이는 걸 좀 막기 위해서죠. 이 차는 MPV처럼 안 보이게 하는 게 목적이니까. 그래서 디자인에서 요 사이를 끊어준 겁니다. 여기도 잘 보면 비늘 모양으로 이렇게 크로스 메쉬 패턴이 들어가 있어요. 기아차는 이걸 다이아몬드 패턴이라고도 하는데 이건 소렌토 실내에서도 살짝 발견되기도 합니다. 인테리어에 요 요소가 있죠. 가만 보면요, 이 패턴은 아마 인테리어에 당연히 있을 거고 여기 앞쪽에 그릴에도 크로스 다이아몬드가 보입니다. 이 패턴은 앞으로 나올 K7 풀체인지에서도 여러 곳에 드러나 보입니다. 말하자면 기아차의 패밀리 룩 패턴으로 두루두루 쓰이게 해놨는데 패턴까지 패밀리 룩으로 가져가는 거 아주 인상적인 모습입니다. 패밀리 룩은 좀 지겨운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 이런 건 절대 지겹지가 않아요. 대중소 이렇게 똑같이 디자인하는 거 요게 좀 지겹지, 사실 이렇게 요소를 하나씩 넣는 거는 발견하는 재미가 있어서 더 좋죠. 버버리 같은 거 보면 버버리 가방이나 버버리 셔츠나 곳곳에 다 버버리 패턴을 집어넣잖아요. 정말 사소한 것에 살짝 집어넣어도 세련되게 보이고 그런 패턴을 자기의 패턴이라고 딱 인식시키는 거, 그거 아주 세련된 방법이고, 자동차 회사도 그런 식의 패턴을 하나 정해서 밀고 가는 거 꼭 필요한 것 같습니다. 측면 아래쪽으로 보면 크롬 한 줄을 더했는데요. 이것도 사실 뭐 더 낮아 보이게 하려는 노력인 것 같습니다. MPV가 아닌 것처럼 보이게 하려는 뭐 여러 가지 노력들을 기울이고 있는 거예요. 뒤편에서 보면 램프가 전체 라인을 다 이어가는 느낌이 드는 그런 기다란 라인을 사용하고 있고요. 미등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미등이 아니라 라인으로 이어지다가 살짝 뿅 이런 식으로 올라갔다 내려옵니다. 당연히 뒤쪽에 많은 부분을 램프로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품질이 굉장히 눈에 들어올 텐데, 여기서 자세히 보면 플라스틱 품질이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아요. 실제로 나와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트비트라고 하던 기아차의 캐릭터 램프, 원래 K7이나 K5 보면 하트비트가 이렇게 삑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삑 해요. K5 뒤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 저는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게 약간 <laughs> 죽는다는 뜻 같. 네, 카니발 글씨는 이탤릭으로 바뀌었고요. 지금까지 나온 어떤 자동차의 레터링보다 읽기 더 힘든 것 같습니다. 아니, 차 이름을 이렇게 읽기 힘들게 만들 수가 있나? 그냥 카니발이라는 이름이 싫었던 것 같아요. 카니발 이렇게, 아, 그 있잖아, 그 큰 거, 이런 식으로 불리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리무진 하면은 4인승 모델도 나온다고 하니까 4인승 어떻게 나오게 될지 기대됩니다. 아니, 이 큰 차를 4명만 탄다고? 야, 그게 무슨 낭비냐. 리어 해치 손잡이는 썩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왜 저런 식으로 했을까? 이 나머지 차의 모든 부분을 다 디자인한 디자이너가 리어 해치를 저런 식으로 대충 디자인했다? 요거는 좀 이해가 안 돼요. 깔끔한 걸 지금 좋아하다가 왜 갑자기 막판에 뭔가 바뀐 것 같아요. 이거보다 차급이 조금 낮은 차하고 뭐 공유해야 되는 부분이 있었다거나 뭐 원가 때문이거나 뭐 아무튼 조금 예쁘진 않습니다. 와이퍼가 보이지 않죠? 와이퍼는 위에서 내려오는 형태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좀 더 깔끔해 보이고 자동 세차할 때도 좀 유리합니다. 자동 세차하는 세차장 가보면 어떤 곳에서는 이 와이퍼가 덜렁거리지 않도록 테이프로 붙여야 되는 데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내려오게 되면 뭐 그런 것도 좀 안전하겠죠. 타이어는 컨티넨탈 크로스 컨택트라고 써 있습니다. 뭐 실제 양산 타이어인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국산 타이어보다 수입 타이어를 고급 라인에 넣어주거든요. 수입 타이어에 대한 막연한 프리미엄 이미지를 좀 인정해주고 있는 것 같이 느껴지는데, 현대기아차가 그걸 마케팅에다 쓴다? 그건 좀 아니지 싶네요. 그러면 현대차보다 수입차가 좀 더 프리미엄 이미지가 있다는 걸 인정하는 건가?
여기까지 편집하고 이제 퇴근하려고 하는데 사진을 하나 더 보내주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요거까지만 좀 담아보려고요. 어떤 사진이냐면요, 바로 이 사진입니다. 깡통은 도대체 어떤 느낌일까? 거리를 다닐 땐 어떤 느낌일까 너무 궁금했는데 지금 이 사진 보니까 알겠네요. 이 차가 마침 깡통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앞부분 모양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지금 차가 쓱 지나가는데 존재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상당히 놀라운 그런 앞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엄청나게 인상적이네요. 그리고 뒷모양도 인상적입니다. 차가 훨씬 더 낮게 깔린 느낌이고요. 이전에 MPV의 어떤 느낌 싹 지워버린 것 같은 그런 멋진 모습입니다. 지금 보면 뭔가 더 늘씬하잖아요. 이 차는 아주 조금이지만 더 길어졌고 아주 조금이지만 더 낮아졌습니다. 아주 작은 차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장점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외관에서 봤을 땐 차가 훨씬 더 늘씬해 보이는 면은 분명히 있네요. 이 차 실제로 제가 보면서 다시 말씀드린 날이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아니고 알람까지 꼭 해주셔야 됩니다.
출시는 다음 달이라고 합니다. 잠시 후면 판매 개시할 것 같아요. 그 전에 저희가 여러분들께 직접 이 차를 영상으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카니발은 하이브리드나 다양한 powertrain을 고려 중이긴 하지만 나오지 않았습니다. <laughs> 지금 나온 걸 보면요, 사륜구동 제공 안 한다고 하고요. 3.5리터 가솔린 엔진, 2.2리터 디젤 엔진부터 나옵니다. 3.3리터일 때도 280마력, 그런대로 괜찮았어요. 근데 이번에 3.5리터가 되면서 GDI MPI 엔진이 되고 출력도 290마력으로 조금 높아지긴 합니다. 사실 출력보다는 내구성, 오랫동안 사용해도 카본이 쌓인다거나 친환경성이 떨어진다거나 이런 것 없이 아마 내구성이 좀 나아지는 쪽으로 세팅이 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디젤도 좋긴 한데요, 공명음 이슈 같은 게 좀 있었잖아요. 기본적으로 디젤은 좀 소리가 있어요. 0000000 명명명명 이런 소리가 난다니까요. <laughs> 그래서 디젤은 그 공명음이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장거리를 그렇게까지 많이 다니시지 않는다면 그냥 3.5리터 가솔린 엔진을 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가격대가 중요하겠죠. 기존의 2.2리터 디젤 11인승 같은 경우에 2880만원부터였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게 싼 자동차였죠. 근데 가장 비싼 모델을 보면 5870만원, 7인승 하이리무진까지 있었으니까요. 물론 하이리무진은 개조 모델이니까 이걸 빼면 한 4천만원 정도가 톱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이번 카니발 아무리 깡통에 가깝게 세팅해도 좀 탈만하게 하려면 한 3천만원 중반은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팰리세이드하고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SUV인 팰리세이드가 저렴하다고 얘기하는 이유는 아마도 좀 크고 사람도 많이 타고 그러면서 약간 플래그십 느낌을 주는데, 그런데 미니밴 같잖아요. 반면에 이제 미니밴이 SUV처럼 변화되면 어떨까? 당연히 팰리세이드하고 한 지점에서 살짝 겹치게 되겠죠. 당연히 비교할 만합니다. 크기는 당연히 팰리세이드보다 크고, 사람도 당연히 팰리세이드보다 많이 타고, 그런데 가격대에서는 상당한 차이를 보여주죠. 팰리세이드 같은 경우는 시작가가 3,640만원부터입니다. 최대 5,600만원까지고요. 그러니까 카니발의 가격이 거의 800만원 정도 싼 거예요. 물론 팰리세이드는 SUV고 꽤 럭셔리함까지 느껴지는데 이번 카니발은 그런 느낌이 느껴질지, 일단 사진으로 봐서는 확실히 전보다 럭셔리해졌다 이런 느낌이 드는데 이게 사진으로 봐서만 그런 건지는 제가 다음 달에 누구보다 먼저 직접 보여드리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려면 뭐 해야 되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